여러분 모두 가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오늘은 이제 서머 사전 등록 이벤트가 나왔고요. 어, 일단은 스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일 어, 새로운 시즌이 또 나오는데 그 시즌에 공개가 되면은 스찬도 공개가 된다고 나와있고, 서머 사전 등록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어떤 보상들이 있는지 보면은 내일부터 구월 칠일까지 이제 거의 뭐 세 달, 뭐 두 달 반 동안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일 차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사전 등록 보상은 어, 유월 이십삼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일 차가 되고, 이 차는 삼십일부터 칠월 육일까지, 삼 차는 칠월 칠일부터 칠월 십삼일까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저 삼 주차가 되는 시간에 이제 얼토츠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정식 보상 일 차와 이 차가 나눠져 있는데 일 차는 이십일일부터 나와 있고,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팔월 십일일부터 나와 있습니다. 꽤나 길게 하죠. 일단은 사전 등록 일 차 보상을 보시면은 이십이 토츠 백십육에서 백십일에서 백십육을 주고요. 엔지 선수도 주고, 이 차, 이 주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백십일에서 백십육 또는 이제 이십이 서머 행운의 티피팩이라고 해가지고 삼천만에서 일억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엔지 선수는 백십삼에서 백십육, 삼 주차는 이제 백십일에서 백십육, 그리고 삼천만에서 일억 역시나 나와있고, 그리고 엔지 선수 백십사에서 백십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일, 일 주차에서 손흥민 선수가 뜰 수도 있지만 뜰 가능성은 저희가 봤을 때 되게 낮다고 보고, 일단은 뭐 피파 온라인 사 사전 등록도 나와 있어요. 이것도 하시면은 스찬투 이용권 한 장을 주고 정식 등록을 하시면은 이제 행운의 티피팩이라고 해가지고 삼천만에서 일억 팩을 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정식 등록 보상은 칠월 십사일부터 공개가 되고요. 그리고 이 차도 역시나 팔월 십일부터 공개, 공개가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. 일단 뭐 사전 등록이라고 나와 있고, 이제 어, 사전 등록은 내일부터 가능한 걸로 알고 있어요. 일단 정식 등록과 사전 등록은 뭐 이제 내일부터 이제 가능하고, 사전 등록 보상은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토츠를 준다고 하니까 또 토츠 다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피파 온라인 사 사전 등록도 하시고 그 다음 정식 등록도 하셔가지고 이제 어, 티피 많이 가져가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